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은 음, 피파 독서 클래스라고 어, 예전에 이제 제가 피씨엔 교육을 들을 때 어, 피독이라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독서 모임입니다. 음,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이제 이 책 한 권을 가지고 어, 정말 해독을 너무너무 잘 해주세요. 우리가 미처 모르고 지나가는 부분들까지 어, 아, 대표님만의 통찰력으로 그리고 어, 같은 단어더라도 같은 문장이라도 대표님만의 해독으로 어, 알려주시기 때문에 오늘은 아, 되게 많이 예전보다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는 거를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오늘은 어, 이 욕망의 진화라는 굉장히 두꺼운 책이에요. 이 책을 가지고 음, 대표님의 그런 잘게잘게 해독의 시간을 잘 들었는데요. 이 책을 보면 남녀와의 관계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조금 의아해 했었어요. 왜 이 책을 대표님께서 선택을 하셨을까? 하지만 이 안의 내용은 그냥 이 겉표지에 나와 있는 이런 단순히 남녀와의 관계 이런 게 아니라 어, 우리가 현실을 살아감에 있어서 결국은 관계적인 문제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여실히 잘 보여주는 그런 내용들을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갔을 법한 것들을 대표님께서는 아, 어떻게 저런 통찰력으로 이걸 이렇게 풀어내셨을까라고 오늘 너무너무 정말 너무 많이 적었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어, 약간 눈물도 났고 제 자신에 대해서 어, 되게 반성을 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보면 음, 오늘은 너무 이제 말할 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내가 성숙된 인간인가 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 성숙된 인간인가, 인간인가라는 거는 음, 그냥 나이만 먹었지. 제가 요즘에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어, 나이만 먹었지 정말 내가 성숙한 인간인가라는 생각을 요즘에 좀 해보는데, 여기에서 대표님께서 말하는 그 성숙함이란 어, 내가 어른으로서 기본을 하는가, 이 기본을 하는가는 이 자본주의에서 경제 지능을 갖추었는지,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 어떤 의도로 이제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지에 관해서 음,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나는 참 자본주의에서 참 맞지 않게 살고 있구나. 너무 무능하게 살고 있구나라는 거를 어, 오늘 교육을 통해서 반성을 했고, 아, 그리고 음, 여기에 보면 이제 그런 관계, 이 결혼이라는 거는 어, 협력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대표님께서 그런 협력에 대해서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하셨었는데 결혼도 역시나 그런 협력 관계에서 어, 서로가 음, 같은 페이지에 있으면서 같은 가치관을, 삶의 방향성을 같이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어, 여지껏 그렇게 해보지 못해서 아, 남편한테 굉장히 미안하기도 하고 또 제 자신을 반성도 하고, 이렇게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거기에 따른 이런, 정말 아까 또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시뮬레이션이 <laughs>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아, 이 사람이 다 나쁜 건 아니구나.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인 지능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구나. 내가 갖지 못한 걸 이 사람을 가졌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오늘 굉장히 이 시간이 되게 저한테는 반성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